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비유 말씀입니다. 이 비유에 예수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는 항상 기도하라, 기도하라. 결론을 미리 내놓고 자, 이야기를 합니다. 억울한 일을 당한 한 과부와 그 일을 해결해 줄 권한을 가진 재판장 사이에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. 재판장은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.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도 않습니다. 들어주지를 않아요. 또 가서 하고 또 가서 하고 또 가서 하고 계속 찾아갔습니다. 끈질기게 계속 찾아와서 사정하고 요청하는 이 과부에게 해결해 주기로 마음을 먹습니다. 내가 네 소원을 이제 들어주겠다. 그런데 당신의 그 요청 들어주는 이유는 딱 하나인데 나 귀찮아서 그런다. 이 본문을 가지고 기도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우리도 하나님께 과부처럼 열심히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간구를 마침내 들어주신다. 과부처럼 열심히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자. 그러나 이 본문이 정말 그 말씀인가? 우리를 과부에다가 일치시키고 하나님을 재판장에게 일치시켜서 재판장이 과부에게 마침내 응답한 것처럼 하나님도 마침내 우리에게 응답하신다. 이렇게 놓고 보면 무슨 문제가 생기는가? 오늘 본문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 재판장이 얼마나 악하고 나쁜 사람인가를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하나님이 무서워서도 아니고 양심의 가책이 있어서도 아니고 사람이 귀하고 불쌍해서도 아니고 그냥 나 편하게 들어주고 말자. 예수님은 이 비유를 하시면서 이 재판장이 얼마나 악하고 나쁜 놈인가를 강조하는 데에 모든 힘을 쏟아서 말씀하고 있는데, 우리는 하나님도 재판장처럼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신다 이렇게 해놓으면 이보다 더 큰 신성모독이 어디에 있겠습니까? 이 비유가 끝나고 나서 예수님이 바로 덧붙여 하신 말씀을 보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. 우리가 언제 하물며 그렇게 말합니까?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도 네가 배고프다 하면 빵 사주는데 하물며 네 애비인 내가 네가 배고프다 하면 너한테 빵 안 사주겠냐? 너는 아빠인 나를 옆집 아저씨, 아저씨만도 못하게 여긴 거야 이놈아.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은 이 악한 재판관만 또 못한 존재로 능멸하는 범죄 행위다. 그러므로 바로 이어서 예수님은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. 아니 기도 얘기 비유 얘기하다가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이 말하고 앞에 있는 말이 무슨 연관이 있어서 여기에 붙어 오겠습니까? 기도하지 않는 것은 피곤해서가 아니고 시간 없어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그러는 것이다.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은 기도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.